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태훈 목사입니다. 아, 오랜만에 제가 다시 성경 강의 가지고 돌아왔는데요. 제가 이제 해외 여행도 한 이 주 정도 다녀오고, 그리고 코로나를 좀 걸렸어 갖고 아, 제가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제가 약속했던 대로 NIV 영어 성경 요한계시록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이 강, 아, 이 강까지 했고, 그리고 일 장까지 끝났는데, 오늘부터는 이제 일곱 교회에 쓴 그 편지들이죠. 그게 이제 이 장과 삼 장에 나눠져 있는데 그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아, 그쵸. The Letters to the Seven Churches 이 장 일 절부터 삼 장 마지막까지고, 이제 에베소 교회에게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받는 사람이 에베소 교회 사람들이죠. 자, 그 다음에 일 절 보시면은 To the angel of the church예요. 그리고 in Ephesus write인데, 여러분 동사는 있죠. 그리고 얘는 전치사고 쭉 이 전치사의 명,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온 거고, 그리고 뒤에 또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있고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있는데, 어, 아무튼 주어는 없습니다, 지금. 그쵸? 예, 주어가 없어요. 그냥, 어, 천사에게네요. 엔젤. 그쵸? 그리고 교회인데 에베소에 있는 교회의 천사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어가, 주어가 지금 없습니다. 주어가. 예. 자, 그리고 계속 보시면은, 자, these are the words of him이죠. 자, 이것은 그의 말씀인데, 그는 누구냐면 who 이하가 꾸며주는 그죠. 그래서 who 이하가 이렇게 꾸며줍니다. 자, holds the seven stars. 바로 일곱 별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디에 가지고 있습니까? In the right hand. 바로 이제 오른손에 일곱 별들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walks among the seven golden lampstands 라고 되어 있죠. 자, hold가 동사 일 번이 되겠고, 그리고 walk가 동사 이 번이 되겠죠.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 who 안에 이렇게 두 개의 동사가 연결되고 있는 겁니다. 오른손에는 일곱 별을 가지시고, 그리고 일곱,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걸어 다니시는 그분이, 그쵸? 그분의 말씀이다. 이것은. 자, 나는 안다. 너의 deed를 안다는 얘기는 행위를 안다는 얘기죠. 행위. 그리고 또 뭘 알아요? Your hard work를 아는 거죠. 그죠? 아주 고된 일, 그쵸? 열심을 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perseverance죠. 예, perseverance.
이거는 이제 인내라는 뜻이죠. 인내. 예, 제가 밑에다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너의 인내를 내가 안다. 그리고 또 나는 아는데 뭘 알아요? 예, that절을 아는 거죠. 자, 그런데 that절이 두 개가 이렇게 지금 나열이 되고 있습니다. You cannot tolerate wicked people이죠. 그러니까 너가 tolerate 한다는 얘기는 참다 견디다. 그쵸? 예, 참다 견디다의 뜻입니다. Wicked people은 사악한 사람들을 너가 참을 수 없다는 것을 나는 안다. 그리고 또 뭘 안다는 얘기예요? 또 that절이죠. You have tested. 너가 시험했던 거. 그쵸? 누구를 시험했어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who 이하가 또 꾸며주는 거죠. Claim to be apostle이죠. 사도라고 주장하지만 아닌 자들이죠. 그쵸? 사도라고 주장하지만 아닌 자들을 너가 시험했고, and죠. 그죠? 시험했고, 자, have tested, have found 이렇게 지금 연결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너는 뭐 했어요? have found 목적어, 목적 보어죠? 그들이, 그쵸? 예, 선, 이 사도라고 했지만 아닌 자들, 그들이 거짓됐다는 것을 어, 알게 됐다. 그쵸? 알, 그 발견했다라는 것을 내가 안다는 얘기죠. 되셨죠? 자, 그 다음에 너는 have persevered. 이게 아까 이 위에 있었던 여기 명사형, 여기 동사형이죠. 그러니까 너가 인내, 인내해 왔다는 얘기죠. 그리고 have endured죠. 견뎌왔대요. 뭐를? Hardship을, 고난을 견뎌왔어요. 뭐를 위해서? My name, 내 이름을 위해서. 그리고 have not grown weary예요. 이게 지치다죠. 예, grow weary 하게 되면 예, grow 다음에 형용사 지금 보어가 나온 거죠. 이때 이 grow는 이형식 동사가 되겠죠. 그죠? 아, 지치게 되지 않았다는 얘기죠. 내 이름을 위해서 견디고 그렇게 고난을 견뎠는데도 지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자, yet I hold this against you예요. 자, hold against예요. 이건 뜻이 뭐냐면은 제가 밑에 좀 적어놨죠. hold 다음에 something이 나오고 against 나온 다음에 somebody가 나오면은 얘 때문에, 이 something 때문에 somebody를 나쁘게 보다라는 뜻이래요. 그쵸? 예, 아주 쉬운 단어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죠. 자, 나는 너에 대해서, 너에 대해서 이것을 안 좋게 생각한다. 그쵸? 그게 뭐냐 하고서 이 콜론이 설명해 주는 거죠. You have forsaken. 너가 forsake, 버리다 이거죠. 예, 뭐를? 사랑을 버렸는데 어떤 사랑? You had at first죠. 너가 처음에 가졌던 그 사랑을 아, 너가 저버렸다. 그쵸? 그래서 consider 명령문이네요. 생각해 봐라.
얼마나 멀리 you have fallen, 너가 떨어졌는지. 그쵸? 한번 그거를 곰곰이 consider, 생각해 봐라 이런 얘기죠. 그리고 뭐 하래요? repent 하래요. 그 다음에 do the things, 그것들을 하래요. 그것들이 뭔데요? You did at first죠. 너가 처음에 했었던 것들을 하란 얘기죠. 자, 만약에 if you do not repent죠. 너가 회개하지 않는다면 I will come to you. 너에게 가서, 그쵸? 너에게 가서 remove, 제거할 거래요. Your lampstand, 너의 촛대를 뭐로부터? Its place, 그것의 자리, 그 촛대가 있었던 자리죠. 너의 촛대가 있었던 그 자리로부터 네 촛대를 제거해 버릴 거다. 또는 옮겨 버릴 거다. remove는 옮기다의 뜻도 있고 제거하다의 뜻도 있고, 그쵸? 둘 다 있죠. 자, 그러나 you have this in your favor인데, 여러분 이 have in your favor 보면은 무슨 뜻 같아요? 좋은 뜻 같죠? 그리고 형태가 위에 있는 hold against, have in your favor 이게 뭐 비슷해 보이잖아요. 그죠? 문맥적으로 읽다 보면은. 그래서 어, 너 이제 너는 이것을 잘했다 이 얘기죠. 그쵸? 예, 이것을 칭찬하노니 뭐 이런 얘기겠죠. 그 칭찬의 내용이 뭡니까? You hate, 너가 미워했죠. 싫어했죠. 뭐를요? 행위들을. 어떤 행위? 예, 니코, 니, 니골라당이죠. 니골라당. 그죠? 예, Nicolaitans인데 아무튼 요것에 이것의 행위를 미워했다. 그런데 그것은 뭐냐? 나 또한 미워하는 거다. 그쵸? 예, 나 또한 이 행위를 미워하는 거죠. 자, 그래서 칠 번 보시면은 whoever has ears예요. 이때 이 whoever는 어, 복합 관계 대명사라 그래서 부사절과 명사절을 둘 다 이끌죠. 예, 여기에서는 부사절을 이끌 때는 뭐뭐라도죠. 아니, 명사절을 이끌 때, 명사절을 이끌 때는 뭐뭐라도라고 해석하고, 부사절을 이끌 때는 뭐뭐든지 간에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귀를 가진 사람 누구든지 간에, 그쵸? 컴마 있으니까 부사절이겠죠. Let them hear. 여기서 이 them은 요 whoever has ears를 말하는 거겠죠? 예, 귀를 가진 누구든지 간에 어떻게 해라? Let 목적어 동사 원형 하게 하라. 그쵸? 그들로 하여금 듣게 하라죠. 듣게 하라. 뭘 들어요? 예, 바로 what the Spirit says to the churches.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교회들에게. 그쵸? 예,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하라. 자, to the one who is victorious죠.
승리하는 자에게가 되겠죠. 승리하는 자에게. 그쵸? 나는 줄 것이다. 권리를 줄 거죠. 권한을. 어떤 권한? To eat from the tree of life죠. 생명나무로부터 먹는 권한을 줄 거다. 근데 그 생명나무는 뭡니까? Which is in the paradise of God이죠. 하나님의 동산에 있는 생명나무가 되겠죠. 예, 이것을 먹을 수 있는 권한을 주겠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넘어갈게요. 자, 그리고 계속 보시면은 이번에는 서머나 교회에다 편지하는 거죠. 예, 서머나 교회에 있는 천사에게 편지하노니 정도가 되겠죠. 주어 없습니다, 여기도. 자, 이것은 말씀인데 어떤 말씀이에요? 그의 말씀인데 그는 누구입니까? Who is the first and the last죠. 예, 처음이자 마지막이신 바로 그분이죠. 그쵸? 예, 그리고 또 그분은 누구예요? who 이하가 또 나왔네요. 그죠? Who died and came to life again. 죽었고 그리고 다시 came to life. 살게 된 그분의 말씀이다. 이것이. 됐습니까? 자, 나는 안돼요. 뭘 알아요? 너의 affliction, 고통을 알고 너의 poverty, 가난을 아는 거죠. 가난. 그쵸? 그러나 you are rich. 너는 어떻습니까? 부자다. 그쵸? 예, 나는 안다. About the slander. slander는 뭡니까 이게? 중상하고 비방하고 뒤에서 욕하고 이러는 거죠. 예, 그것을 안돼요. 그것에 대해서. 근데 누구의 그거예요? Of those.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 Who say, 말하는 사람들인데 they are Jews and are not. 유대인이라고 그들이 말하지만 아닌 자들. 아니고 뭐예요? 바로 are synagogue of Satan이죠. 사탄의 회당인 자들. 그들이 유대인이라고 하면서 그런데 실상은 아니고 그럼 뭐예요? 바로 사탄의 회당이죠. not A but B 보이시죠? 그런 자들이 말, 그렇게 말하는, 그쵸? 예, 그들이 유대인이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아닌, 그쵸? 예, 바로 사탄의 회당인 그러한 자들의 아, 이 비방에 대해서 나는 안다. Do not afraid of. 두려워하지 말란 얘기죠. What you are about to suffer. Be about는 뭐예요, 여러분? Be about. 이거 좀 빼서 쓸까요? Be about는 be about to 부정사 하게 되면 얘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내서 막 뭐뭐 하려고 하다. 막 뭐뭐 하려고 하다. 예. 그러니까 너가 막 이제 그 가까운 미래에 고난당하게 될 것을 두려워하지 말란 얘기예요. 그쵸? I tell you, 내가 너에게 말한다. The devil will put some of you in prison. 자, 사탄이, 그쵸? 마귀가 너희들 중 몇몇을 어디다 뒀어요? 감옥에 갇히게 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test you, 너희를 시험하기 위해서. 그리고 you will suffer, 너는 겪게 될 거죠. Persecution, persecution이 뭐예요? 박해죠. 너는 박해를 겪게 될 거죠. 며칠 동안? For ten days예요. 열흘 동안. 열흘 동안 박해를, 박해를 겪게 될 것이다. 그런데 be faithful이죠. 신실해라. 그치? 심지어 to the point of death죠. 죽음의 지점까지 심지어. 그쵸? 예, 죽을 정도까지, 아, 그렇게 죽기까지 신실해라. 그러면, 그쵸? 여러분 명령문 다음에 명령문 다음에 컴마 쓰고 and를 쓰고 주어 동사 나오면 이때 and는 그리고보다 그러면이죠. 그러면. 그러면 내가 줄 것이다. 그쵸? 너에게 뭐를요? 생명을 줄 것이죠. 뭐로써? As your victor's crown. 승리자의 아, 왕관으로서 너에게 생명을 줄 것이다. 자, 십일 절은 뭐 거의 똑같죠. 앞에 내용과. Whoever has ears죠. 귀 있는 자는 누구든지, 그쵸? Let them hear. 어, 듣게 해라. 그들이 듣게 해라. 뭐를요? What the Spirit says to the churches. 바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그쵸? 자, the one who is victorious죠. 예, 이기는, 이기는 자죠. 이기는 자. 이기는 자는 will not be hurt at all. Not at all은 전혀 뭐뭐하지 않다죠. 전혀 다치지 않을 거다. 뭐에 의해서? By the second death죠. 두 번째 죽음이죠. 예, 그래서 둘째 사망이라고도 하죠. 계시록에서는. 자, 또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버가모 교회인데요. 버가모 교회까지 한번 끊고 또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버가모 교회에게, 아, 버가모 교회에 있는 천사에게 편지하노니가 되겠죠. 자, 이것은 말씀인데 어떤 말씀? 바로 그의 말씀인데 그는 누구예요? Has the sharp double-edged sword죠. 그러니까 예리하고 양날의 검을 가지신 그의 말씀이란 얘기죠. 나는 안다. 뭘 알아요? Where you live죠. 너가 어디 사는지를 알아요. 즉, 그 어디 사는지가 뭐예요? 설명해 주죠. 이 대시가. Where Satan has his throne. 사탄이 가지고 있는 곳이죠. 뭐를? 그의 보좌를 가지고 있는 곳. 그쵸? 예. 아무래도 그 로마에서 만신전이라던가, 그쵸? 아테네 신전, 그리스의 이런 것들을 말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나 you remain true. 너는 진실함을 유지했죠? To my name. 내 이름에 이렇게 진실됨을 유지한 겁니다. You did not renounce. Renounce도 뭐예요, 이게? 포기하다, 버리다죠? 그냥 give up이에요, give up.
아시겠습니까? Give up. 너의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다. 누구에 대한 신앙이에요? Faith는 in이랑 붙어 다녀요. 전치사. 너가 나를 믿는 신앙이죠. 그렇죠? 너가 나를 믿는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고, 심지어, 그렇죠? 심지어 뭐도 아니에요. In the days of Antipas죠. 안티파스의 날들에서조차도 그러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근데 그 안티파스가 누군지 동격으로 설명해 줍니다. 나의 신실한 증인이죠. 나의 신실한 증인은 또 누구인지 who 이하가 꾸며주죠. Was put to death죠. 여러분, put 다음에 somebody가 나오고 그리고 to death 하게 되면 얘를 그냥 죽이는 게 아니라 사형시키다예요. 사형시키다. 아시겠죠? 근데 이게 수동태가 돼서 somebody가 이렇게 앞으로 가고 그리고 be 피피가 된 거죠. put은 삼 단 변화가 put put put이니까, 그쵸? put to death가 되는 거죠. 이러면은 사형 당하는 거죠. 사형 당한 사람이에요. 어디에서? In your city. 바로 버가모라는 너의 도시죠. 근데 그 버가모가 어딘지 또 설명해 주죠. Where Satan lives죠. 사탄이 사는 곳이죠. 되셨죠? 자, 넘어갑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예, 또 이어서 다음 시간에 어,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어서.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I have a few things against you죠. 여보, 이거 우리 아까 배웠던 거죠. 예, 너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 이거죠. 그게 뭐예요? There are some. 어, 몇몇이 있는데 그게 뭐예요? 너희들 사이에 몇몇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Who 이하가 꾸며주죠. Hold to, 고수하다, 지키다죠. Hold to the teaching of 발람이에요. 발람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이 몇몇이 너희들 사이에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발람이 누구인지를 또 설명해 줍니다. 바로 가르쳤던 발락에게 뭐 하라고? To entice. Entice는 유인하고 어, 꼬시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을 꼬셔서 뭐 하도록 하게 했어요? To sin, 죄짓게 한 거죠. 이때 sin 동사죠. to부정사예요, 이게. Entice 목적어 to부정사입니다. 목적어가 to부정사 하도록 꼬시다, 꾀다. 그쵸? 아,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죄짓도록 꼬드긴, 꼬드기라고 발락에게 가르쳤던 자가 바로 발람이죠. 그쵸? 자, so that, 그래서가 되겠죠. 그래서 그들이 뭐 하, 뭐 했어요? 먹었죠. 음식을. 어떤 음식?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었고, 그리고 committed. 근데 commit은 그냥 하다의 정도로 보시면 돼요. 뒤에 죄가 나오면. 그쵸? 성적인 immorality, 어떤 악행, 부도덕, 패륜, 그쵸? 이런 것들을 행한 거죠. 그쵸? 예.
So that은요, 여러분 so that은 어, 이거는 둘 다 되거든요. 목적의 접속사도 되고 결과의 접속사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목적하고 결과는 거의 비슷한 거 아닙니까? 그쵸? 예, 비슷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한국말로 해도 내가 밥을 먹기 위해서 부엌으로 갔다 라고 말할 수도 있고, 나는 부엌으로 가서 밥을 먹었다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뭐 별로 큰 차이가 없잖아요. 그죠? 목적과 결과는. 그래서 so that은 그냥 문맥에 맞게 목적으로 해석하셔도 되고 결과로 해석하셔도 됩니다. 이것도 결, 목적으로 한번 해석해보면 어떻게 돼요? 그들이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이스라엘이 죄짓도록 꼬드겼다라고 볼 수도 있겠고, 죄짓도록 꼬드겨서 그들이 음식을 먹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었고, 그리고 성적인 부도덕을 행한 거죠. 자, 이와 마찬가지로 너는 또한 에, 가지고 있대요. 뭘 가지고 있어요? Who hold to the teaching of 니골라당이죠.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고수하는 자들을 가지고 있대요. 너희들이. 그쵸? 예. Repent therefore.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렇지 않으면 I will soon come to you. 너에게 와서 will fight against them. 그들과 싸울 것이다. 그쵸? 뭘로 싸우십니까? With the sword of my mouth. 내 입의 검으로 싸우시네요. 자, 그 다음에는 또 비슷한 구절이죠. 귀 있는 자는 누구든지 let them hear. 듣게 하라. 그쵸? 예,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To the one who is victorious. 승리하는 자에게는 내가 줄 것이다. Some of the hidden manna죠. 감추어진 만나의 몇몇을 줄 거죠. 일부를 줄 거죠. 또 나는 줄 거다. That person, 그 사람에게 흰 돌을 줄 거죠. 예, 흰 돌은 뭘 가지고 있어요? 새로운 이름이 그 위에 쓰여져 있는 흰 돌을 줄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 새로운 이름이 쓰여져 있는데 그것은 알려지는데 누구에게만 알려져요? 바로 사람인데 어떤 사람? 그것을 받는 사람만이, 받는 사람만에게만 알려진, 그렇죠? 그 위에 자, 새로운 이름이 쓰여져 있는 바로 흰 돌, 이것을 그 사람에게 줄 거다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어렵지 않으시죠? 예, 이 정도로 하겠고요. 다음에 이어서 이 장 십팔 절부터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